오늘은 이사야서 오십이 장 칠 절의 말씀으로 복음을 전함, 복음을 전함 첫 번째 시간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 새생명 축제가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와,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새생명 축제를 통하여 우리 가까운 가족을 구원하고 이웃을 구원하고 어린이를 구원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이루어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무엇보다 여러분이 죽을 때까지 해야 되는 목적은 가정 구원, 가정을 주님께로 돌이킨다. 죽을 때까지 못 이루면 유언이라도 남겨야 됩니다. 유언이라도. 너희는 꼭 교회에 나가야 된다. 예수님 믿어야 된다. 불효자도 유언은 그래도 한 번쯤 마음에 새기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유언을 못할 것 같으면 빨리 녹음해 놓고 잘 정리해 <laughs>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주께로 돌이키고 또 가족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것, 그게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큰 축복이라고 할 수 있고 여러분이 그러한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여러분이 큰 일을 하는 것 중요하지만 여러분의 가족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것, 그거 여러분 이 땅에 있는 사명 다 감당했다고 해도 거의 과언이 아닙니다. 아주 놀라운 귀한 일이면서도 굉장히 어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여러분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변화된 삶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은 자의 삶의 모습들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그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평화, 평안, 샬롬을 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는 지금 샬롬이 있습니까? 평안이 있습니까? 평화가 있습니까? 그 평화가 여러분의 심령으로부터 흘러 여러분의 가정에 흘러가고 그리고 직장에 흘러가고 이웃에 흘러가도록 하는 통로로 쓰임 받을 때, 아, 그들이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하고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평화를 만드는 사람들이 아니라 트러블 메이커가 되어서 맨날 문제를 일으키고 가정의 분란을 일으키고 싸움의 중심이 되고 독종이 되고, 그러면 그것을 통해서 복음 증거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우리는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가 이 한 달, 남은 한 달 복음에 집중하고 구원의 열매를 거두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그렇게 선포하는 자의 발이 아름답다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좋은 소식은 무엇일까요? 이 좋은 소식은 지금 포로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자들이 이제 해방된다, 이런 의미예요.
이게 첫 번째 의미입니다. 그런데 구속사적으로 보면 이것은 예수 안에서 이제 우리가 해방되어 평화를 누리게 된다 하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한 구원의 그 복된 좋은 소식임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평화, 이 평안, 이 샬롬은 그럼 본질이 무엇이냐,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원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셨던 창조의 질서로의 회귀예요. 그 상태로의 회귀예요. 그 질서로의 회귀예요. 창세기 일 장에 세상을 바라보시면서 주님께서 좋았더라 하셨던 그 질서, 포로로 눌려있던 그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돌아와서 가나안 땅에서 주님 안에 즐거워하고 평안을 누리는 것, 회복, 근본적으로는 창조의 질서로 돌이키는 것. 여러분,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자들은 매일 두려움과 공포와 그리고 걱정과 조롱과 멸시와 수치를 당하여야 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일본에게 압제를 당할 때 그 얼마나 압제가 오래 우리 많은 백성들이 힘들게 했는지 지금까지도 거의 백 년 됐는데도 용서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게 무엇입니까? 물론 정치가들이 그것을 어, 반일 감정을 이용하는 측면도 있어서 증폭되는 경우들도 있지만, 그러나 실제적으로 트라우마가 치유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게 민족적으로 크게 상처를 받는 모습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위해서는 두 가지의 상처를 치유받아야 되는데, 하나는 반일 감정, 또 하나는 이 북한에 대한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가 근본적으로 일본 사람들 좀 미워한다기보다 사람이라고 하기보다 이렇게 한자로 줄여서 얘기하기도 하고, 그 북한 뭐 사람 이렇게 하기, 북한 놈들 막 이렇게 되잖아요, 우리가. 예? 아, 막 열받을 때가 상당히 많잖아요. 저희 아직도 기억납니다. 구십 년대 초반에 핵무기 어, 뭐 만든다 안 만든다, 저기는 만들 수도 없다. 결국 만들었잖아, 만들었잖아. 결국 만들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송나라가, 송나라가 그 북방 민족들한테 돈 갖다 주면서 평화를 구걸했듯이 그렇게 해야 됩니까? 역사적으로 한 나라가 약할 때는 흉노족한테 돈 갖다 바치고 자기 딸도 바치고 막 그랬어요. 흉노족한테. 그런 평화를 이루어야 됩니까?
나중에는 이제 어, 도와줄 나라도 없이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 돼야 되느냐. 참 걱정이 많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뭐 원자력 협정도 다시 한다 그러고, 그래서 예, 우리나라도 뭐 핵무기 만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핵무기를 만들면은 그것도 이제 보관하기가 어려워요. 나라가 좁아갖고 이걸 어떻게 운용하기가, 예, 잠수함에다가 놓고 운용해야 되는데 참 힘듭니다. 프랑스가 그 핵무기 운용하는데 일 년에 이십조 원 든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왜냐하면 핵무기가 어디 있는지를 몰라야 되거든, 상대방이. 그래서 계속 움직여야 돼요, 핵무기를. 중국 같은 데는 코일을 전, 전 중국에다 깔아놔서 그 핵무기가 계속 움직여 다녀요. 그래서 어디 있는지 모르도록. 어딘지 모르니까 어떻게 때려야 됩니까? 다 때려야 되는 거예요. 와, 예전에 미국에서 미국만 핵무기를 가지고 있을 때가 있었어요. 그렇죠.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핵무기 떨어뜨렸을 땐 그때 미국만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천구백오십 년도에는 한국전쟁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때 어떤 그 이전, 이전인가 이후인가 그 에밀 홉스봅의 그 책에 보면은 극단의 시기라는 책에 나와 있어요. 미국에서 중국의 모든 도시에다가 핵폭탄을 떨어뜨릴 계획을 딱 짜놨어요. 그런데 그때 모택동이 했던 말이 무슨 얘기냐면, 당시 중국 인구 오억 명이었는데 오억의 인민들이 대부분 죽더라도 남은 인구로서 다시 재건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몇 천만 명 살아남아도 한 사억 팔천 죽어도 한 천만 명 남은 걸로 다시 재건할 수 있다. 물론 이건 굉장히 생명 경시적인 사, 사고이죠. 그런데 이런 각오가 돼 있지 않으면 싸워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지금 제가 중국을 지지하는 발언을 하는 게 아닙니다. 이 세상엔 약육강식의 세상이에요. 뭐 잘해주겠지 그럼 덥석 먹히는 거예요. 스스로 보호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상당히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위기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애국가를 많이 불러야 돼요. 하나님이 보호하사. 어떤 사람은 거기 하느님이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천주교 성경책 보세요. 거기 하나님은 하느님이라고 다 써놨어요. 예? 원래 하나님이었는데 그 특정 종교를 그렇게 지칭하는 것 같아갖고 옛날에 바꿨습니다. 물론 어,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말입니다. 하여튼 하나님이 보호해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보호해 주셔야 돼요. 우리나라 하나님 보호해 주셔야 됩니다. 예. 근데 진짜 우리나라 뭐 그런 지금 그런 얘기 설교문에도 없지만 시작하면은 어디 핵무기 숨겨놨다가 꺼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크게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우리는 평안한 것이죠. 나라 잃어버린 서름이 백 년을 가고 있다는 거예요. 일본에 대한 용서, 북한에 대한 용서 되지가 않아요. 피 흘리고 고통당하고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 사역을 누가 해야 되느냐? 예수 믿는 우리들이 평화의 피스메이커가 돼서, 트럼프가 피스메이커가 아니고 여러분이 피스메이커입니다. 여러분이 바로 그러한 복음으로 피스메이커가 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나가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 우리 안에 끊임없는 염려가 있습니다. 끊임없는 근심이 있습니다. 두려움이 있습니다. 걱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킹제임스 버전 영어 성경에는 삼백육십오 번이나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이 있다 그래요. 두려움이 많아요. 이번 주에 수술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암 수술하시는 분이 있는데 오늘 기도받으러 오셨어요. 여러분의 건강검진했는데 암 몇 기입니다. 이렇게 되면 상당한 두려움이 찾아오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은 그래서 건강검진을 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병이 나타날까 봐. 아니, 그건 병이 나타나기를 위하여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무서워서 그냥 결과가 무서워갖고. 그 우리는 여러 가지로 두렵습니다. 염려하는 게 많습니다. 걱정되는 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두려워 말라를 삼백육십오 번 매일매일 그렇게 두려워 말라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뇌, 뇌 혁명을 쓴 일본 작가 하루야마 시게로라는 분이 계시다 그래요. 저도 어떤 글에서 인용해 왔습니다. 삼십 년 동안 책을 쓰면서 건강의 여섯 가지 법칙을 그렇게 세워놨습니다. 첫 번째, 피곤하지 않게 하라. 와, 안 피곤한 사람 있습니까, 여러분? 다 피로하지 지금. 저도 어제 굉장히 피로해서 일찍 잤어요. 열한 시 반에 잤습니다. 원래 한 한 시, 두 시에 자는데 말입니다. 어, 피곤해요. 두 번째, 적절한 잠을 자라. 그래서 시간도 중요하고 질도 중요합니다. 여섯, 일곱 시간은 자야 된다. 근데 바쁘게 살아가는데 그렇게 자는 사람 있습니까? 별로 없어요. 세 번째, 식욕을 절제하라. 여러분, 많이 먹으면 일찍 죽습니다. 왜? 그 음식들의 독성 성분이 있고, 그리고 그 음식을 소화할 때 활성산소가 많이 나타나면서 그게 우리 몸의 디엔에이를 변형시키면서 어, 어떤 질병을 나타내게 되는 경우가 있대요. 그래서 오래 살고 싶습니까?
밥을 조금 먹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단점이 있어요. 행복하지는 않아요. 행복하진 않지만 오래 살 수 있습니다. 제가 철야 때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목사님 사십 대부터 어, 간 복수가 이렇게 차갖고 죽을 뻔하다가 하나님께서 고쳐주셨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도 몸이 이렇게 연약하셨어요. 그런데 그때 사십 대 후반부터 기도를 부탁하더라고요. 내가 몸이 약하니까 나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근데 지금 팔십 넘으셨는데 아직도 내가 몸이 약하니까 기도해달라고. 무슨 얘기냐? 연약하고 밥을 적게 먹으니까 <laughs> 오히려 오래, 오래 사셨어요. 그 당시에 있던 목사님들 거의 다 돌아가셨어요. 다 건강하셨던 분들 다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그 목사님은 연약한데, 그러니까 밥도 막 제대로 못 먹고 죽 먹고 조금 먹고 그러다 보니까 팔십인데도 지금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와, 놀랍지 않습니까? 식욕을 절제하라. 네 번째, 화를 내지 마라. 예, 화내면 일찍 죽습니다. 다섯 번째, 두뇌를 지속적으로 사용하라. 예, 두뇌를 사용하는 거 제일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어떤 사람은 고스톱 치는 거라 그래요. 그래서 자기 고스톱 치는 것을 그렇게 어, 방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외국어 공부할 때 그 치매를 예배, 예배 그 한다고 합니다. 예방한다고 해요. 치매. 전두엽이 굉장히 활성화돼요. 여러분, 외국어 이렇게 외우다 보면 어떤 증상이 있습니까? 머리가 아프죠? 그게 지금 머리가 돌아가고 있다는 증거예요. 멈춰있던 머리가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머리가 막 아픈 거예요. 막 그게 지금 여러분 살아나고 있다는 증거예요. 머리가 아파야 돼. 두통이 아니라 뇌가 지금 멈췄던 게 움직이는 겁니다, 지금. 아, 머리가 아파. 아이, 두야. 그게 아니라 머리를 쓰는 거예요. 지금 살아나는 거예요, 걔네들이. 그래서 외국어를 하나씩 배우십시오. 네, 뭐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 전도 위해서는 여기 베트남에서 오신 분도 많고 또 중국에서 오신 분도 많고 또 많은 여러 가지 있잖아요. 언어 배우세요. 힌디어도 배우고 또 어, 뭐 뭡니까? 영어도 배우고 많이 배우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적당한 운동을 하라. 와, 운동해야 됩니다. 저도 숨쉬기 운동만 열심히 하고 있는데 지금 제 건강은 지금 이십 대 운동한 걸로 지금 버티고 있는 겁니다. 지금부터 열심히 또 운동해야 육십 대까지 가고 또 육십 대 또 열심히 해야 팔십 대까지 가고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분이 이 여섯 가지의 원칙을 내고 나서 삼십 년이 흐른 다음에 한 가지를 추가했는데 그 추가한 것이 다른 어떤 조건보다도 막대한 영향을 끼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십오 퍼센트의 건강에 영향을 끼친다는 거예요.
오십오 퍼센트, 과반 이상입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마음의 평안이에요. 마음의 평안. 그래서 마음의 평안을 갖지 못한 사람은 여섯 가지 다 해도 병들어 죽는 것입니다. 건강하지 못합니다. 마음의 병부터 찾아옵니다. 그리고 육신도 후패하게 됩니다. 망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평안. 여러분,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느냐? 이 평화를 주시는 것입니다. 바벨론에서 포로가 되었던 그들이 이제 가나안 땅으로 돌아왔을 때 평강을 누리듯이, 아, 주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구원해 내시는 것을 통하여 예, 원래 창조의 질서가 회복이 되고 우리 안에 하나님이 원하신 그 평강의 상태가 예수님을 믿을 때 회복되게 되는 것입니다. 몸은 아플 수 있지만 마음은 안 아플 수 있잖아요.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혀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매를 맞았지만 그들의 마음은 기뻤어요. 그래서 찬송을 부릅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원래 주셨던 평안을 회복하시기를 원하세요. 누굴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래서 어떤 찬송에 이런 찬양이 있어요. 내 마음속에 있는 참된 이 평화는 누구도 빼앗을 수 없네. 주님은 내 맘에 구주 되셨네. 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주님께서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평화의 왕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몸짓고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평화예요. 평화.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평화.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실 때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으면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평강이, 원래 하나님이 보시고 보실 때 기뻐하셨던 그 창조의 질서가, 샬롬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위에 힘들어하는 사람들 있습니까? 두려워하는 사람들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십시오. 그들이 예수 안에서 참된 평화가 무엇인지를 누리게 될 줄 믿는 것입니다. 어떤 집사님이 계세요. 그 집사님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되셨거든요. 그런데 그분이 죽음의 위협 가운데 아, 빠져 계신 거예요. 아, 막 죽, 죽, 죽고 싶다 하는 마음에. 그래서 우리 교회 어떤 집사님 네 분이 그분을 전도해 왔어요.
어, 그러더니 예수님을 믿고 변화가 되는데, 와, 그의 삶 속에 기쁨이 있고 그가 예, 얘기합니다. 두 가지가 기억나요. 직장에서 사람들이 본인을 가리켜서 예수 환자라고 칭한다는 거예요. 예수 환자. 환자라는 거예요. 환자. 예수에 미쳐갖고 환자가 됐다는 거예요. 예수 환자. 그리고 또 하나가, 아, 진작 이렇게 예수 믿는 게 좋은 걸 알았다면 진작 알려주지 왜 지금 알려주었느냐. 그러면서 전도해 주신 은인 같은 분에게 장난식으로 그렇게 얘기하던 것을 구역 예배 때 보았습니다. 여러분 진짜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어, 지금 뭐 질병이 있더라도 지금 뭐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더라도 힘들긴 힘들죠. 그러나 어제까지 죽고 싶었던 사람이 오늘 주님의 평강 안에 살아납니다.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 안에서 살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좋은 소식 되는 이 평화는 평화를 선포하는 것인데 어떤 평화냐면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으로 인한 평화예요. 물고기가 물이, 물을 떠나 살 수 없듯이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그 자체로 죽은 것입니다. 퍼덕이다가 죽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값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몸짓고 피 흘려 죽으실 때 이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대신당하시고 이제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화평케 하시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에 그는 우리의 화평 곧 평화이시라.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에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셨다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가 화평케 되었습니다. 본질상 진노의 자식이고 하나님의 원수였던 우리들이 예수님의 피로 의하여 이제는 불가분의 관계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고 이제는 가까운 평강의 사이가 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핏값을 치르셨고 예수님이 그 모든 장벽을 무너뜨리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주님은 모든 막힌 담을 무너뜨리시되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 예전에는 주님을 알지도 못하고 관심도 없었으나 이제 여러분 이렇게 주일날 어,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덥거나 춥거나 아 그래도 단풍놀이도 아직 단풍 때가 아닙니까? 하여튼 단풍놀이도 가지 않고 예배당에 이렇게 찾아와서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막혔던 하나님과의 담이 무너지고 이제 주님과 가까운 사랑의 사이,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이가 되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찬송에 이런 찬송이 있어요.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허셨네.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염려 다 맡기라. 주가 돌보시리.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되어 우리는 참된 평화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찬송하잖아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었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었고 원수 사이였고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던 우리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이 되었습니다. 주님의 사랑받는 주의 평강의 대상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평화라는 것은 어디로부터 오느냐? 여러분, 누군가 미운 사람 한 사람만 있어도 우리의 삶이 불안하고 분노가 막 치밀어 오르고 화가 나고 그러지 않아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어, 만군의 주 만왕의 왕 그리고 전능하신 분과 사이가 틀어져 있다면 그의 인생에 평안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 안에서 이제는 화목하게 되었어요. 예수 안에서 우리 화목하네. 예수 안에서 우리 화목하네. 할렐루야. 주님 안에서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아, 예수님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그 깨어졌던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평화가 이제 우리 안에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평화는 이제 우리에게 맡겨주셔서 그 평화를 전하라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주위에 아직도 평화가 없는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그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하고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러면서 그들을 평화의 신 예수님께로 인도해 오는 것입니다. 예수님 재림하셔서 마침내 그 평강의 나라를 완성하실 때까지 말이죠. 여러분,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한번 돌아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멍해요, 멍해. 한 팔십 퍼센트는 멍하고 십 퍼센트는 막 악에 박혀 있고 십 퍼센트는 막 반짝반짝 거리는 사람. 그런데 반짝이는 사람을 저는 이번 주에 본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주위에 눈이 반짝반짝 빛나는 사람 있어요? 아, 있느냐고. 다 흐리멍텅 백내장 수술 직전인 것 같습니다. 흐리멍텅. 얼굴에, 얼굴에 뭐 없어요. 뭐 무표정이요. 아침에, 아침에 그냥 일어납니다. 해, 좀비처럼 딱 일어나갖고 세수하고 그냥 지하철에 가갖고 막 흘러가는 대로 가다가 어떻게 그 또 귀는 들리는지 내리는데 귀 딱 들어가고 내려요, 내려 내려가고 직장에서 막 하고 끝나고 나서 다시 집에 와갖고 또 자고, 그 맨날 반복되는 거예요. 얼굴에 뭐 기쁨도 없어요. 그냥 그래요. 아, 그러다가 어떨 때는 보면은 뭐 웃길 때도 있습니다. 지하철 타보면은 야, 출근할 때 화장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여기다가 롤을 이렇게 말아놓고 얼굴에 막 탁탁탁탁탁 지하철 막 지나간데 싹싹싹싹 그거 거요. 그리고 도착할 때쯤 되면은 딱 해서 그 앞에 있는 사람 다 보고 있는데 한두 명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냥 싹싹싹싹. 대단해요. 대단해요. <laughs> 물론 그분은 좀 생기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이렇게 살다 보면은 너무 그냥 무표정하게 살고 뭐 기쁜 날이 없어요. 뭐 좋은 날이 없어요. 마음에, 마음속을 들여다보면은 아, 근심이 있고 염려가 있고 그냥 뭐 그냥 사는 거예요. 그냥 사는 거. 그냥 죽지 못해 살고 그냥 살아가는 사람 많습니다. 얼굴을 보면은 무표정한데 자세히 보면 근심의 자국이 보여요. 걱정의 자국이 보여요. 그런 게 없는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 그들을, 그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안에 참된 평화가 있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진짜 평화가 무엇인지 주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흘러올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그 평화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어떤 찬양에 이런 찬양이 있어요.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네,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화, 평안, 평화.
평안, 평안을 내게 주노라. 누가 주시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평강이 우리 안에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평강, 여러분 남편, 여러분 아내, 여러분 자녀들, 여러분의 친구들 얼굴에 평강이 없잖아요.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평강의 샘물이 흐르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 혹시 이 찬양 해 주실 수 있을까요? 우리 함께 찬양하고 잠깐 기도합시다.